우리 키가 132 보는 거랑 152 보는 거랑 182 보는 거랑 그 다음에 우리 개미들은 몇 센치야?
1cm? 아니, 5mm?
1cm? 5mm? <laughs> 5mm인 애가 보는 거랑 세상이 달라 보이겠지.
네.
참이가 보는 시선도 달라 보이겠지.
네.
선생님은 너네를 이렇게 위에서도 보고 이렇게도 볼 수 있지만
꼭 올려다봐야죠.
참이가 강아지가 그치? 강아지 이렇게만 볼 수 있지. 뭐 밑에서 이러고 볼 거 아니야. 막 이러고 밑에서 우리 참이의 시선으로 한번 가봐 얘들아.
누구세요?
아, 참이?
강아지의 시선으로 한번 가봐.
참이.
참이 시선.
왈왈.
참이는 봐봤자 책상 위도 못 봐요.
볼 수 있어요.
저희 여기 거의 어디 볼 수 있어?
올라가.
바다.
<laughs> 바닥이랑 책상 밑에.
신발!
신발 볼 수 있고, 요거 볼 수 있고, 그지?
이제도 보이죠?
이러고 다니는 거야, 그냥 걔는. 그지?
뭐 하세요?
참이의 시선으로 다니는 거야.
참이의 시선.
그죠?
카미씨가 우리 거의 뭐야?
자, 그래서 봐봐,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봐봐요.
내 바지.
우리가 계속 구도를 지금 조금씩 하고 있지만, 여기 보면은, 자, 땅선이 응?
언니 더러워.
땅선이 이렇게 밑에서 있고, 여기에 뭐 밑에 여기 있는 게 막 다 보이는 거는 약간 위에서 우리가 보는 시선일 수 있는데, 참이의 시선을 보면 땅선이 약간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에 사람 신발이 있지.
그리고 발냄새가 풀풀.
발냄새가 폴폴. <laughs> 참이가 아 뭐야 이 냄새 뭐야 이거 이러고 아 좀 씻어라 좀.
찍고 있어요.
여기 책상 다리가 이렇게
먼지가 풀풀풀.
먼지가 풀풀, 물감이 보이. 아 이거 내가 오줌 싼 것도 아니고 무슨 이거 물감 뭐야 이거. 지우개 가루는 왜 이렇게 많아? <laughs> 바닥 청소 좀 해라 이렇게. 그지? 이렇게 되는 거지.
왜 이렇게 웃기냐? 선생님 이거 미술이 아니고 무슨 수업 아니에요?
<laughs> 그치?
이거 인생이 아니라 개그.
그래서 시선을 낮추면 이 땅 선이 위로 이렇게 올라가겠죠?
네.
이해됐어요? 혹시?
네.
그러면은 참이가 만약에 숲속에 갔어. 그러면은 풀 같은 것도 우리는 밑에서 보면은 풀이, 우리는 이렇게 밑에서 보면은 풀이 여기 이렇게 있고, 우리 이렇게 사람 이렇게 그리고 하잖아. 그치?
응.
근데 참이가 보기엔 사람이 이렇게 작아?
아니요?
아니겠지? 사람 엄청 크겠지. 그치?
발이 얼굴만 하다.
우리의 팔만 하잖아. 참이는. 그치? 그래서 풀잎 같은 것들도 우리한테는 요만하게 보이는 게 참이한테는 크게 보이겠지?
이만하잖아요, 거의?
얼굴.
그래서 이렇게 더 크게 이렇게 보일 수도 있고, 여기에 이렇게 이 풀이 우리한테는 한 여기 있는 풀이라고 치면은 참이한테 이렇게 보인다는 거지.
<laughs>
돌 같은 것도 우리한테는 이렇게 있는 돌이라고 치면 여기는 참이한테는 이렇게 보일 수 있다는 거지.
너무 커.
이해했어요?
네.
네.
그래서 이 꼭 곤충이 싫으면 애벌레 같은 게 싫으면 강아지의 시선?
싫어요. 애벌레 말하는 것도
여기 보면은 여기 봐봐. 이 책에 그런 게 잘 나와 있어.
싫어.
시점이.
애벌레도 싫어.
돌도 엄청 크게 보이고, 그쵸? 땅선이 아까 선생님이 말했던 땅선이 이렇게 올라와 있다는 거야. 이해했어?
네.
그리고 보면은 이제 여기서 보면 여기 봐봐. 우리 아까 밑으로 이렇게 내려서 봤을 때 책상 위가 보였어? 밑이 보였어?
밑이 보여.
밑에요.
밑이 보였지? 그것처럼 이파리도 밑이 보일 수 있겠지? 그치? 응.
이제 징그러워서 못 봐요.
봐봐. 바퀴만 보이지? 바퀴만?
네.
응.
아, 뭐야.
자동차도 밑에가 보이지?
선생님 살짝 징그러워요.
그러니까 징그러워서 못 볼 정도예요.
징그러.
그 정도야?
네.
우리가 곤충들이 좀 싫으면은
곤충 너무 싫어요.
강아지의 시선 한번 해볼까요?
네.
응.
곤충 이 책 좀 덮어놓으시면 안 돼요?
알겠어.
곤충 징그러워.
이 책은 치워줄게. 책은 징그럽대.
여기 뒤쪽이 더 많아.
응. 뒤에 달팽이 같은 건 괜찮잖아.
치워주세요.
어쨌든 한번 어떻게 할지만 정하고 가야겠다.
아니요, 안 괜찮은데요.
얘들아, 낮은 시선으로 그리려면은 제일 포인트 뭐라고 했어? 지민아.
네?
낮은 시선으로 그리려면 포인트가 뭐라고 했어?
다 크게 보이지 않아요?
어?
다 크게 보이지 않아요?
다 크게 보이고.
더 크게 그리는 것 외에도 이렇게 근경을 그려주면 더 원근감이 살아나죠. 여기까지 이해된 친구들은 플러스적으로 더 알려주면 좋겠죠.
또
땅밖에 안 보이고.
<laughs> 땅, 하늘보다 땅이 많이 보이고.
예.
또.
음, 선생님, 근데 문제가 다음 주 화요일에
잠깐만요. 하연아.
네.
아래 밑에 시선에서 그리려면은, 어?
네. 네.
어떻게?
어떻게 하냐고요?
응. 포인트가. 밑에서 보는 시선으로 그리려면 포인트 선에 아까 처음에 알려줬잖아.
땅을 크게 그려요?
땅을 크게 그리고 또
물체를 좀 크게 그려요?
물체를 좀 크게 그리고. 그 두 개는 아까 얘가 말했는데 하나 더. 진짜 중요한 거 있었잖아. 아까 참이의 시선으로 봤잖아.
몰라요.
어?
밑부분이 보여요?
몰라요.
어?
뭐, 밑부분이 보여요?
밑부분이 보이는 거. 어. 참이는 위를 볼 수가 없어. 그치? 우리는 어?
올려주면 볼 수 있어요. 올려주면 볼 수 있어요.
올려주면 볼 수 있지. 근데 우리는 평소에 우리는 밑면을 보고 다녀?
아니요?
우리 막 책상 밑에 보고 다니지 않지? 그치?
네.
응, 그게 제일 다른 거지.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얘들아, 여기 자료 봐도 여기 밑에 꽃 밑면을 그렸지? 꽃 밑면. 그치?
네.
꽃 받침이겠지? 우리 꽃을 위에서 보면은 안에 꽃술이랑 꽃잎만 보이지?
네.
근데 꽃을 밑에서 보면 꽃 받침?
꽃 줄기가 더 많이
줄기부터 시작해서 밑면이 보이겠지? 그런 차이인 거지. 그게 시점의 차이인 거야. 시점이 뭐야? 보는 시선의, 시선의 점이라는 거야.
시각,
시점이 위에서 본 시점, 밑에서 본 시점이 다르다는 거야. 응.
요렇게 지금 그림을 그리고 있는 과정 중이고요. 다른 친구들은 그 전달의 작품들이 코로나 때문에 계속 결석 때문에 많이 완성이 안 돼가지고 그거 하고 나서 이제 요 시점 수업 할 거예요. 나중에 또 완성되면은 작품 한번 올려보고 공유해 볼게요, 여러분. 안녕!